힐링과 치유의 대명사 바로 장성 편백숲에 왔다. 편백숲을 향하는 길은 여러 길이 있다. 지난 팔월 이십팔일 모암길을 선택했는데 참 좋다. 쭉쭉 뻗은 줄기가 시원스럽다. 조금 걷다 보면 모암 저수지가 나온다. 데크와 쉼터도 잘 만들어 놨다.
일로 와.
규모는 크지 않지만 그 속에 편안함이 있다. 군데군데 돗자리 깔고 쉴 곳도 있어 힐링 천국이다. 암 환자들이 많이 찾는 치유의 숲이다. 어느덧 휴양타운에 다다랐다. 계곡물이 시원스럽게 다가온다.
아이고, 여기 안 좋다.
사방팔방 어딜 봐도 모두 피톤치드 투성이다.
길이 안 된다.
마침 어린 시절에 쳐봤던 풍금이 있어 앉아본다.
뒤에만 찍으면 어떻게 앞에 찍어줘야지.
보랏빛 맥문동도 한창이다. 도토리와 밤을 보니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다. 중간중간에 이런 쉼터가 있어 더욱 힐링이 된다.
라떼.
라떼도 잠시 쉬어간다.
피에스.
치유숲으로 가는 길.
응, 여기는 십칠.
가자, 라떼.
사원, 장성호, 필암서원. 필암서원이 뭐지?
백양사 갔고, 남창계곡 갔고, 임암산성은 안 갔고, 편백숲 왔고, 홍길테마 갔고, 금고영화마을 갔고, 장성호 갔고, 필암성 안 갔고, 끝.
드디어 치유의 숲 입구 도착. 쉼터에서 걸어온 길을 뒤돌아보고 잠시 쉬어간다.
응.
봐봐, 나무 좀 봐봐.
라떼.
귀여운 라떼가 물놀이 삼매경에 빠졌다.
성격 같은가 뭐 같으라. 아, 밑쪽도 죽고.
만나무 광장을 지나 더 올라가 본다. 편백숲은 이렇게 우리에게 힐링과 치유를 공짜로 내줬다.
제 의자에서 쉬면 쓰겠네.
와,
응. 여기서 쉬어. 어디 가지 말고.
정말 멋있다.
응.
돗자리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
아니, 여기 있잖아요. 쉰 거.
나무가 더럽지.
어, 나 이파리 치우면 되지. 응. 저 위에도 있다.
한백수 두 개 딱 나눴구만.
응.
비 올 것 같아요.
응. 비 오면, 비 오면 더 시원하지.
이러면 비와. 나 날씨가.
정말 시원하다. 와, 절로 힐링이 된다. 오길 참 잘했다. 물안개 피는 아침의 저수지가 몽환적이다. 자박지 주변 산에 드리운 구름도 멋지다. 바로 라떼가 가지고 노는 페트병 소리다. 라떼가 신났다.
찌개 다 올려, 우리 아빠. 찌개랑 다 올려. 김치찌개랑.
비는 오락가락에도 아침 식사는 해야죠. 마늘류표 족발 완성!
Thank you.
짠.
짠.
라떼.
음,
과일 맛이.
또 다르게?
음, 과일 맛이 어쩔까?
음.
라떼 아니야. 바까, 바까.
어, 너무 안 익는다. 일단 찍어.
음, 음, 맛있어. 음.
역시 마눌님 요리 실력은 최고다.
청양을 더 넣어야겠다. 청양. 매웠게.
아, 어, 너무 매운맛 나.
냄새 안 나?
음.
족발 먹고 간식은 고구마에 옥수수다.
우리 마누라가 이렇게 고생 끝에 꽃게 게장이 완성됐다.
해, 그만 차에서 만들어, 그만. <laughs> 찍게, 찍게.
먹을 때, 딱 통째로 갖다 놓을 때,
응, 먹을 때. 그, 그래, 알았어. 그럼, 그럼, 그럼.
우리 마누라는 처음으로 꽃게 간장을 만들었는데 성공이다. 맛있다.
동영상 찍어요.
나도 지금 찍으면 안 되냐.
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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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좀 맛있게 하고 깨도 뿌리고.
나 밥 다 먹었어, 벌써? 밥 다 먹었네? 밥. 응? 왜?
왜 그래?
나 때문에?
생각보다 목이 없네? 한 마리 또 깔다고. 예.